오늘은 이 속건제를 드려야 되는 또 다른 이유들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건데요. 여러 가지 내용이 나오지만 그 여러 가지 내용들을 더 어, 확실하게 이제 정리를 해보면 뭐냐면, 남의 재물에 대해서 손해를 끼치게 된 것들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남의 재물에 손해를 끼치는 일들을 얼마든지 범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죄를 설명할 때 이 절을 보면요, 누구든지 여호와께 신실하지 못하여 범죄한 것이다 라고 표현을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남의 재산에 손해를 끼치는 건데, 그것이 그 남에게만 죄를 진 게 아니고 그런 일을 하지 말라고 율법을 주셨던 하나님의 그 법을 어긴 것이 되어지기 때문에 이것은 하나님 앞에 신실하지 못해서 지은 죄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 앞에 신실해야 되는데 그 신실함을 우리가 파기시켜버린 그런 일이기 때문에 이게 죄가 된다는 겁니다. 어, 하나님 앞에 신실함이 파괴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언약이라고 하는 것을 두고 하는 얘기입니다. 하나님과 우리는 언약을 맺은 사이예요. 출애굽기 십구 장에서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시내산 앞에 불러 모으셨고 하나님이 그 시내산에 강림을 하셨죠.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물어봤어요. 나는 너희를 애굽에서부터 건져낸 하나님인데 이제부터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싶다. 너희도 내 백성이 되겠느냐라고 물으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좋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우리 하나님으로 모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고 싶습니다. 그렇게 응답을 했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 계약을 체결하자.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된다는 것을 계약을 체결하자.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좋습니다 해가지고 계약을 체결했는데, 그 체결할 때 첫째는 체결하는 의식을 행해요.
그래서 소를 잡으라고 하고 그 소를 잡아서 피가 이제 다, 소 한 마리 잡으면 피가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 이 피를 이스라엘 백성 전체에게 뿌렸습니다. 이게 이제 우리가 레위기에 와서 보면 그게 하나의 제사거든요. 짐승을 잡고 그걸 하나님께 드리면서 이 피를 전 백성에 쫙 다 뿌리는 이 행위, 제사를 드리면서 이게 이제 하나님과 우리 인간 사이에 계약을 체결하는 하나의 의식이었고요. 그 계약을 체결한 계약서, 그게 바로 이제 하나님께서 주신 십계명이었어요. 십계명은 그냥 <clears throat> 우리 율법이라고 보통 우리가 표현을 하는데, 더 엄밀하게 말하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계약을 체결한 계약서예요. 자, 그 십계명의 이제 내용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웃의 것을 도둑질하지 말라, 그런 말씀이 있고, 또 내 이웃의 아내나 내 이웃의 어떤 물건에 대해서 어, 욕심을 부리지 말라, 에? 탐하지 말라, 이런 말씀들이 또 나오거든요. 그것이 이제 열 가지 이 십계명을 더 구체적으로 이제 해서 더 다양한 세부 율법들이 이제 나오게 되어지는데, 그 율법들이 이제 이 유대인 학자들이 다 정리를 해보니까 구약 성경에 나오는 율법이 육백십삼 가지다, 이렇게 정리를 했어요. 그러니까 십계명이 더 구체적으로 이제 들어가 보니까 육백십삼 가지나 되는 굉장히 많은 율법이 이제 주어진 건데요. 에, 그 율법을 우리는 지켜야 되죠. 그죠? 율법을 지키는 그 마음, 그거를 가리켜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신실한 것이다 라고 표현을 하는 거지요. 그런데 지금 여기서 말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율법을 지켜야 될 신실함을 가지고 지켜야 되는데, 율법을 범했다는 것은 신실함을 깨뜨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게 남의 재산을 손해를 끼쳤지만 그게 하나님 앞에 죄가 되어져서 이런 경우 이제 우리가 속건제라고 하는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 이 제사가, 속건제가 보상하는 제사다, 배상하는 제사다라고 하는 걸 가장 확실하게 알게 해주는 것이 지금 오늘 우리가 읽었던 내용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이웃이 맡긴 물건이나 전당물을 속이거나 도둑질을 하거나 그랬어요.
이웃이 나에게 어떤 물건을 맡길 수가 있어요. 이런 건 뭐냐면 <clears throat> 이때 당시는 은행이라는 게 없었던 시대이기 때문에, 그러면서 또 여행을 또 해야 되는 상황들이 먼 곳으로 좀 장기간 여행을 해야 되는 상황이 나오면 이 우리 집에 있는 어떤 귀중품을 그냥 놓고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유대인들은 옛날부터 이런 전쟁을 많이 치른 지역에서 살다 보니까요, 어, 때로는 피난을 가야 될 때도 있고 이사를 가야 될 때도 있고 또 이렇게 어, 먼 데를 여행을 해야 될 때도 있고 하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이 어떤 돈을 어, 저축하는 개념으로 보석을 자꾸 사 모았어요. 보석. 왜냐하면 보석이라는 것은 부피는 조그맣잖아요. 그런데 엄청 비싸잖아요. 그러니까 그 조그만 것을 가지고만 있어도 그게 큰 재산 가치가 되기 때문에 보석을 사는 걸 좋아해가지고 그 보석으로 재산을 모아놓는 거예요. 근데 보석이라는 것도 이게 잘 보관을 해야 되지, 도둑이 들어서 이게 도둑놈이 훔쳐가면 손해가 또 크잖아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이런 것을 이제 보석 같은 걸 자꾸 사서 모아가지고 보관을 할 때, 집안에 사실 우리 같으면은 요즘 같으면 뭐 아파트 같은 데나 개인 단독주택이라고 해도 뭐 금고를 갖다 놓는다거나 아니면 집안 어느 곳에 그런 것 귀중품을 숨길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얼마든지 마련할 수 있는데, 옛날 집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단순하잖아요. 가구도 이렇게 많지도 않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거를 관리할 때 좋은 방법이 땅 속에 항아리를 묻어놓고 거기다가 감춰 놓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신약 성경에서 보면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하는 얘기가 나오잖아요. 막 그래서 이제 그런 얘기들이 등장을 하는 건데요. 이제 그런 귀중품들은 땅에 항아리 같은 걸 묻어놓고 그 속에 집어넣어 가지고 이제 사람들이 모르게 이렇게 감추어 놓기도 하지만, 또 다른 집에 맡겨야 되는 그런 물건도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다른 집에 내가 맡긴다고 할 때 정말 내가 믿을 만한 사람이다, 저 사람은 내가 꼭 믿을 만한 사람이다라고 하는 그런 사람한테 맡길 가능성이 많죠. 그러면서 내가 어디를 여행을 하는데 이거를 좀 에, 맡아주면 좋겠다. 내가 한 달 후에 돌아올 때까지 이것을 좀 잘 보관을 했다가 내가 오면 다시 돌려주면 좋겠다. 이렇게 해서 맡길 수도 있는 거지요. 그런데 그렇게 맡아놓고 나중에 돌아왔을 때 나 맡지 않았어? 라고 이제 발뺌을 하면 이거 어떻게 되겠습니까? 맡겼던 사람은 물건을 잃어버린 경우만이 아니고 그 사람과의 아주 좋은 신뢰 관계를 맺었었는데 이게 한순간에 다 깨지죠. 이런 엄청난 마음의 상처도 받고 재산상의 큰 손해를 보게 되지요. 또 때로는 남에게 어, 돈을 빌리면서 담보물로 뭔가를 제공해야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게 이제 전당을 잡힌 경우거든요. 자, 그럴 경우에 돈을 준비해가지고 갚아주면서 내가 전당물로 담보물로 맡겼던 거 주십시오라고 하는데 나 담보물 맡은 거 없다? 이렇게 해버리면 이거 참 곤란해진단 말이에요. 물론 사람이요, 이럴 때 문서를 작성해서 서로 주고받고 해가지고 문서를 가지고 있을 수도 있지만은 문서 없이 그냥 구두로 약속하면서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구두로 한다는 얘기는 뭡니까? 정말 서로 믿는다는 얘기죠. 근데 그 믿는 관계 속에서 이런 일들이 벌어지기, 벌어진다는 것은 이게 그 믿는 관계를 다 깨트려 버리는 것이고, 돈에 대한 욕심이 생겨가지고 그걸 혼자 가지려고 물건을 맡은 적도 없고 전당물로 잡은 것도 없다라고 하면서 딱 발뺌을 해버리면 재산의 손해도 볼 뿐만 아니라 신뢰관계도 깨트리는 거지요. 그래서 여러분, 이것이 사람과의 신뢰관계도 깨트리는 거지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신실해야 될 것을 파괴시킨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이것이 큰 죄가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창세기 십오 장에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셔서 제사를 드리라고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여러 동물들을 잡아가지고 반을 딱 쪼개가지고 벌려놓고 어, 하나님 앞에 이제 그 제물을 불살라주기를 기다리고 있는데 저녁 때가 돼서야 하나님이 그 쪼갠 고기 사이로 횃불이 확 지나가게 하면서 그걸 다 태우셨죠.
그게 이제 계약을 체결하는 방식이었는데, 이게 이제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도 계약을 체결할 때는 이렇게 짐승을 잡으면서 짐승의 반을 쫙 갈랐어요. 그걸 벌려놓고 그 벌려놓은 고기 사이로 두 사람이 지나가는 행위, 이거를 계약을 체결하는 하나의 의식이었어요. 왜 그런 방식으로 했느냐? 너하고 나하고 지금 이 계약을 체결하는데 이것은 얼마만큼 중요하냐? 우리 목숨을 걸고 이건 지켜야 되는 거다라고 그런 의미로, 만약 너하고 나하고 지금 의, 이 계약을 체결했는데 계약을 어기면 그 사람은 반드시 죽임을 당한다. 짐승을 반을 쪼개듯이 계약을 어긴 사람도 내가 반을 쪼개버리겠다. 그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옛날 그 시대 사람들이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어떤 뭔가를 서로 약속하고 계약을 체결한다는 것을 얼마나 중요하게 여겼는지를 알 수 있는 거거든요. 이만큼 사람과 사람 사이에 서로 믿는 관계, 서로 그리고서 이런 좋은 계약을 계속 유지하면서 나가는 이런 관계가 정말 가장 바람직하고 좋은, 좋은 이런 모습인데, 이거를 깨트린 거거든요. 그 계약을 깨트리고 재산상의 손해까지 입혔어요. 근데 그거를 하나님께서 율법으로 주시면서 이거는 하나님이 보셔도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는 바로 그렇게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거를 어긴다는 것은 단순히 사람 간의 이 약속만 깨뜨린 게 아니고 하나님의 법도 어긴 것이 되어지기 때문에 이런 것은 반드시 죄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이 죄를 회개하면서 속건제를 드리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해놓고 이제 이걸 파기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어떤 경우냐? 하나님을 무시하는 거죠. 하나님이 그런 법을 정하셨어도 나 안 지켜. 이거 가지면 이게 얼마짜린데? 이게 정말 귀한 가치가 나가는 건데 내가 이거 주고 싶지 않다. 이걸 그냥 내 것으로 만들고 싶다. 이 마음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을 무시하고 이거를 계약을 파기시키면서 아, 없다고, 나는 받은 게 없다라고 하면서 발뺌을 할 수가 있는 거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처음에는 그런 마음으로 했다가도 시간이 지나서 하나님께서 야, 너 그거 죄야. 빨리 회개해 하면 자꾸 우리 양심을 건드려 가지고 양심의 가책을 느끼게 하고 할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나중에 아휴, 내가 이거 정말 잘못했는데, 여러분 양심의 가책을 사람이 느끼면 어때요? 이게 이제 괴로운 거예요. 그잖아요. 그러니까 남을 때린 사람은 발을 뻗고 잠을 못 잔다고 하잖아요. 맞은 사람은 억울하고 분해서 막 그래도 잠잘 때는 팔 뻗고 자요. 근데 남을 때린 사람은 왜 발을 뻗고 자지, 잠을 못 자는 겁니까? 이 양심이 계속 나를 괴롭히기 때문에 불안한 거예요. 두려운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이제 그 법을 어긴 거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벌 주면 어떻게 하지? 이게 이제 내 마음을 괴롭히다 보니까 아이고 나 괴로워서 못 살겠다. 회개해야지. 그러면서 이제 회개할 경우에 이런 속건제를 드리게 되는 거지요. 그런데 이런 속건제를 드린다는 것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반드시 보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전당물을 맡았던 거, 물건을 맡았던 거 이런 거를 임자에게 다 돌려주면서 그 사람에게 재산상의 손해를 끼쳤기 때문에 그, 그 물건의 가치를 계산해서 오분의 일을 더 배상을 해줘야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속건제를 드릴 때는 반드시 배상의 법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남의 물건을 훔쳤어요. 백만 원을 훔쳤어요. 그래놓고는 안 훔쳤다고 발뺌을 하면 우리가 죄가 없다라고 얘기할 수 있단 말이죠. 그런데 나중에 아, 도저히 나 이거 괴로워서 못 살겠다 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 죄를 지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회개하는 것으로 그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실까요? 내가 그거를 정말 잘못했다는 걸 깨닫고 하나님께 그 죄를 용서받으려면 반드시 그 전에 훔친 물건을 돌려주는 게 먼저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요. 그, 그러고 나서 하나님 앞에 내 죄가, 내가 이런 죄를 범했으니까 용서해 주세요 해야 이게 하나님이 용서해 주지. 그 훔친 거를 갖다 주지는 않고 하나님 내 죄 용서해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냐? 그건 절대로 아니잖아요. 그러죠? 똑같은 의미로요. 다른 사람이 나 정말 나에게 힘들게 했어요. 근데 내가 그 사람을 미워해요.
근데 미워하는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미워하는 걸 하지 말고 사랑하라고 그랬죠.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 내가 저 사람 미워했는데, 여러분 신약성경에 예수님은 형제를 미워하면 그게 무슨 죄라고 그랬어요? 살인죄라고 그랬잖아요. 그 미워하는 것은 너무나 큰 죄예요. 그 사람을 죽이는 죄와 똑같은 죄이기 때문에 우리가 반드시 이거 미워하는 마음을 버리고 회개를 해야 되는데, 미워하는 마음 가지고 있으면서 회개한다고 하나님 우리 죄를 용서하는 거냐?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죠? 미워하는 마음 버리고요, 그 사람한테 권사님, 제가 우리 김엽자 권사님 미워했었는데 죄송해요. 나 좀 용서해 주세요. 사람과의 사이에서도 이것을 고백하면서 권사님 나 좀 용서해 주세요. 내가 이렇게 부족한 사람입니다 하면서 권사님의 용서도 받아야 돼요. 이게 배상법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더구나 물건을 돌려주는 것을 끝나지 않고 그 죄에 대해서 내가 잘못됐다는 걸 철저하게 시인하면서 그 물건에 오분의 일을 더해서 갚아주라고 하는 것은요, 그만큼 이런 죄를 짓지 말라고 하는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인 거예요. 그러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보면 도둑질, 속이거나 도둑질하거나 착취하고도 사실을 부인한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내가 남의 물건을 맡았다고 하는 것을 부인하려면 속이는 거지요. 그리고 그거는 도둑질하는 것이고, 그거는 남의 것을 착취하는 것이 되어질 수도 있어요. 요즘 같은 세상에는요, 남에게 이렇게 사기를 치고 도둑질을 하고 남의 것을 줘야 될 걸 안 주면서 착취하는 이런 범죄들이 이 법이 만들어질 때보다는 훨씬 더 많아졌죠. 여러분, 핸드폰 갖고 있는 것 가지고도 얼마든지 이런 남을 속이는 일들이 많잖아요. 핸드폰 갖고 있는 것만으로도 정말 남을 속이는 일이 너무나 많아요. 그래서 보이스피싱이라고 얘기하잖아요. 특히 연세 드신 분들이 자녀들 이름으로 이렇게 핸드폰으로 사기를 치면요, 돈을, 돈을 빨리 보내라 이럴 때 거기에 걸려드는 사람이 꽤 많아가지고 여전히 이런 보이스피싱이 계속 진행되는 범죄인 걸 우리가 알잖아요. 이게 뭡니까? 심각한 사기예요, 이런 건. 이런 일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리고 여러분, 남의 일을, 남을 일을 시키고 그 품삯을 제대로 안 주는 일들, 그죠? 이런 일도 여전히 우리가 사는 세상에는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어요. 또 여기 보면 남의 잃은 물건을 줍고도 사실을 부인하여 거짓 맹세하는 이런 사람이 있죠. 여러분, 길에 가다가 물건을, 귀한 것들을 주었으면 첫 번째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이 임자를 찾아주는 일을 해야 되죠. 그죠? 근데 그 임자를 찾아주는 일을 안 하고 이게 욕심이 생기니까 내가 이게 물건을 주울 때 사람들이 나를 보나 안 보나 이거부터 살펴보는 사람이 있어요. 왜요? 이거 웬 횡재냐 하면서 꿀꺽 해버리려고 하는 사람은 내가 이걸 주우면서도 남이 나를 내가 줍는 걸 이걸 본 사람이 있을까 없을까 이거부터 살핀다고요. 그리고 얼른 그걸 집어넣고 그 자리를 떠서 도망가고 숨고 해가지고 아, 내가 이걸 주었다고 사람들에게 알리지 않는 거죠. 근데 하나님은요, 그런 걸 반드시 임자를 찾아주라고 그랬어요. 왜 그래요? 그거를 거꾸로 생각해 보면 답이 나오는 거지요. 내가 그 물건을 잊었다고 하면 여러분 얼마나 안타까워요. 그거 빨리 찾고 싶잖아요. 그죠? 빨리 찾고 싶은 거예요. 근데 누가 다른 사람이 그거를 주워가지고 나에게 찾아주면 그 얼마나 감사한 거예요. 그죠? 종종 택시 안에 큰 현금을 놓고 내린 그런 사건들이 나오잖아요. 그죠? 그런데 택시 기사가 그거를 발견하고 나중에 신고를 해서 주인에게 돌려주는 일들이 있잖아요. 그럴 때 여러분, 물건을 찾은 주인이 아유 고맙다고 말로만 하면 안 되죠. 그런 경우에 법으로 그것의 오분의 일 정도 이렇게 그 찾아준 사람한테 주도록 법으로도 정해져 있어요. 근데 마음씨 좋은 사람들은 아우 나 그거 안 봐도 된다고 하면서 그것도 거절하고 본래 주인 거니까 그냥 가져가십시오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지요. 그 오분의 일이라고 해도 본래 액수가 많다면 사실 그 오분의 일 되는 액수도 꽤 많은 거거든요. 그만큼 잃었다가 찾은 사람은 고맙고 감사해서 그 마음을 사례를 해야 된다는 거지요. 근데 이거를 도둑질한 것도 아니지만은 그냥 주셨어요.
남의 잃어버린 걸 주웠던데 그것이 가치가 나가는 것일 때 사람의 마음속에는 견물생심이라고 욕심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난 그거 절대로 주운 적 없다고 맹세까지 하면 그건 거짓 맹세가 되죠. 이 욕심이 우리를 그렇게 또 만들기도 해요. 그죠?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는다고 했는데, 이게 물건을 보면 그게 귀한 것일수록 욕심이 자꾸 생기는 게 우리 마음이고, 그런 욕심 때문에 우리는 자꾸 또 이런 죄를 짓는 거예요. 그럴 때 이것이 잘못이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면, 자, 사 절 봐요. 이는 죄를 범하였고 죄가 있는 자니 그 훔친 것이나 착취한 것이나 맡은 것이나 잃은 물건을 주운 것이나 그 거짓 맹세한 모든 물건을 돌려보내되 곧 그 본래 물건의 오분의 일을 더하여 돌려보낼 것이니 그 죄가 드러나는 날에 그 임자에게 줄 것이고, 그리고 나서 그는 또 그 속건 제물을 여호와 앞에 가져가라 그랬어요. 사람에게 그 죄를 해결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도 반드시 가서 제사를 드려서 하나님의 용서를 받아야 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죠. 예. 그래서 이 속건제는 전체적으로 반드시 배상을 해야 된다는 조건이 따라 붙는 것이고요. 그 이유는 이런 죄를 다시는 짓지 말라고 경고를 하는 의미가 굉장히 큰 거죠. 어, 그래서 여러분 이 속건제까지 다섯 개의 제사를 우리가 이제 여기까지 마치고요. 내일부터는 또다시 이제 번제부터 다시 나와요. 그런데 내일부터는 이 의미가 뭐냐면 제사장의 입장에서 필요한 이 법을 다시 말씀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똑같은 번제, 소제, 화목제 이런 얘기가 나오지만 지금까지는 제사를 드리는 사람 입장에서 이런 말씀을 주셨고요. 이제는 제사장 입장에서 이 제사들에 대해서 알아야 될 부분들을 가르치는 내용입니다. 자, 이렇게 내일 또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